12절, 13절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간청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12절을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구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구한다라는 말은 간청한다 그런 뜻도 갖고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간청하고 있고 뭔가 지금 부탁을 하고 있고 권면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고 있을까요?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교회 지도자들의 수고를 알아주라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도끼리 서로 화목하라라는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교회 지도자들을 알아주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 가운데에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너희 가운데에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이 누구일까요? 교회 지도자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교회 지도자들을 알아주라라는 말로 지금 요약을 하고 할 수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이끌고 있는 교회 지도자들을 알아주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알아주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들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알아주라라는 것입니다. 너희를 향한 그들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알아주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부모님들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알아주는 것처럼 교회에서 영적으로 성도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사랑하고 있는 주의 종들 아니면 교회 지도자들의 수고를 알아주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부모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사랑하고 헌신하고 수고해도 그것을 못 깨닫는 자녀들도 있지요. 또 깨닫는 자녀들도 있지요. 그것처럼 교회에서 주의 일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의 수고를, 사랑을, 헌신을 알아주는 사람도 있고 알아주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수고를 알아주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부모들은 자녀들의 육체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사랑을 합니다. 그러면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사랑하고 수고하고 헌신할까요? 주의 종들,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수고하고 사랑하고 헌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몸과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육체를 가진 부모들은 주로 자녀들의 육체적인 문제, 세상적인 문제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저것이 좋은 학교를 가야 될 텐데, 공부를 잘해야 될 텐데, 좋은 회사에 취직해야 될 텐데, 좋은 데 결혼해야 될 텐데, 뭐 이런 데 관심이 많아. 그래서 기도를 해도 늘 그런 것들만 붙잡고 기도를 하는 것이에요. 대개는 그래요.
그런데 교회 지도자들은 당연히 이런 문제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교회 지도자들은 뭘 위해서 기도하냐면 저들이 믿음이 식지 않게 해달라고, 식었으면 회복하게 해달라고, 교회에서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믿음 안에서 성장하게 해달라고, 그런 영적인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 그러니까는 육체적인 부모에는 자녀들의 육체적이고 세상적인 것들이 먼저 들어오고 그것을 먼저 구하고 있는데, 교회 영적인 지도자들은 성도들의 영적인 것이 더 주안점이 돼서 그들을 위해서 구하고 있고, 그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돼요. 육체적인 것도 있어야 되고 영적인 것도 있어야 돼요. 이렇게 육체적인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위해주는, 헌신하는 부모들도 필요하고, 영적인 것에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수고하는 교회 지도자도 필요하다라는 것이. 그래서 두 양쪽에 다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우리가 알아줄 필요가 있다. 부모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깨달은다 그러면은 자녀들이 곁길로 나갔다가도 돌아올 수가 있게 되고 좀처럼 곁길로 나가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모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으려고. 그처럼 교회 지도자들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안다고 한다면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지라도 쓰러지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죠. 세상에서 우리가 믿음이 식어질지라도 또 회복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깨닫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쓰러지고 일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 교회 지도자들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라, 알아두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교회 지도자들을 알아두라고 했을까요? 그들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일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 교회 지도자들은 그러면 성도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가? 그거예요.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가? 제가 예수 믿기 전에 이렇게 교회 다닌 사람들 주변에 가끔씩은 있잖아요. 그럴 때 제가 예수 믿기 전에 생각한 것은 교회에서 일하는 시골에서는 전도사가 있었는데 목사님이 안 계시고, 전도사들은 참 편하겠다. 일주일에 일일 하루만 일하니까, 일요일날 하루만 일하니까 저 사람들은 참 편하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모르니까 그렇죠. 눈으로 볼 때는 일요일만 일한 것 같지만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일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겉에서 보니까 모르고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교회 지도자들이 무슨 일을 하는가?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어요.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육체를 위해서 수고하듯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성도들 각자 각자가 자기 영혼을 위하는 것보다 교회 지도자가 더 그들의 영혼을 생각하고 있을 수 있어요.
대개 예수를 믿는 성도들도 내 육체적이고 세상적이고 당장에 필요한 것들이 더 우선시되고 급선무가 돼서 이것만 바라보고 이것만 기도하고 이것만 막 이렇게 쫓아가며 살 수가 있거든요. 영적인 것은 생각 안 하고 내 당장에 필요한 것 이것만을, 세상적인 것, 육체적인 것만을 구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목회자는 당연히 그런 것들도 위해서 기도하지만 그들이 믿음이 어떻게 될까 봐, 그들의 믿음이 식어질까 봐, 그들의 믿음이 잘못될까 봐, 그들의 믿음을 키우려고 기도하고 애쓰고 있고 가르쳐주려고 애쓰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내 영혼을 위해서는 나보다도 더 교회 지도자들이 내 영혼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람마다 관심 있는 분야가 다르잖아요. 우리 집에서도 그래. 우리 작은 애 이렇게 이제 피부가 여드름이 자꾸만 나는데 뭐 여드름이 좀 막 큰 게 몇 개 나면 막 아빠 막 피부과에 가야 될까 막 그런 식으로 저한테 물어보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 입장에서는 그까짓 거 죽을 병도 아닌데 뭐 그러니까 아, 괜찮아 내버려둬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또 하나만 올라와도 아, 또 피부가 이렇게 망치됐구나 그리고 신경 쓰는 사람도 있고 끝까지 괜찮아 라고 신경 쓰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다는. 어떤 집에서는 시험 봐고 점수가 조금만 떨어져도 막 그냥 막 큰일 난 것처럼 막 난리를 피우는 집안도 있지만 성적이 조금 떨어져도 끝까지 괜찮아, 건강하기만 하면 돼. 그런 집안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를 수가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자기 영혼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육체에 훨씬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살이 좀 빠졌다거나 살이 좀 쪘다거나 그것 때문에 막 신경 쓰고 막 아침 저녁으로 막 체중계에 올라가고 막 그런 사람들도 있다. 그만큼 자기 어떻게 뭐라 그래요? 몸에 신경을 쓰는 거죠. 저희 노회 어떤 목사님이 이제 은퇴하셨는데 예전에는 그 허리 디스크가 생겨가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 식당에서 같이 밥을 먹는데 제가 이렇게 등을 기대는 자리에 앉았더니 목사님 저하고 좀 자리 좀 바꿔줘요. 제가 허리가 아파서 그래요. 그래서 바꿔드렸거든요. 근데 그분이 학교 체육 선생님이었고 태권도를 하시는 분인데 태권도 하다가 삐끄덕 해버린 게 이제 그렇게 이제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크고 성도도 많고 그러니까는 가서 그냥 온갖 주사 다 맞고 무지막지한 주사도 맞았대요. 그래 다 주사를 놓고 의사 선생님 하면서 목사님 독해요. 이 주사를 이렇게 그렇게 참고 견디는 사람은 내 평생에 처음 봤어요. 발악을 할 정도로 아픈 주사인데 그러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다 맞아도 안 낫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너무 아파하고 아이고 저기 은퇴를 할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사 선생님 목사님한테 <laughs> 목사님 이건 아프지 이거 갖고 죽은 사람은 없어요. <laughs> 허리가 아파서 고통스러운 거지 이거 허리가 아파서 죽는 사람은 죽은 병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해도 해도 안 나았는데 이분이 이제 체중을 줄인 거예요. 그 아픈 몸을 가지고 이 식단을 조절하고 운동을 막 억지로 하고 막 그래가지고 체중이 줄어드니까 이 아픈 통증이 수월해졌다는 거예요. 병원에서 치료받은 게 아니고 체중이 줄어가고 이게 건강해진 거예요. 아픈 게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이제 70까지 다 채우고 은퇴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 체중을 관리한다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그 체중계에 올라가서 몸무게를 재고, 야, 빠졌나 올라갔나, 이게 올라갔으면 또 운동 더 해야 되는 거죠. 또 왜냐면 체중이 막 자꾸만 불어나기 시작하면 허리가 또 아플 것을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막 그 체중 조절하느라고 체중계에 매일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체중계에 올라가서 몸무게를 체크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육체를 위해서 이렇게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가져요. 그런데 우리 영혼을 위해서는 얼마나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갖냐라는 거죠. 내가 오늘 성경 한 장 못 읽었고, 오늘 내가 기도 한 번 안 했고, 오늘 내가 주일 한 번 못 지켰고, 근데 그렇게 신경 쓰냐라는 거죠. 뭐 오늘 못 읽었으면 내일 읽으면 되고, 오늘 기도 못하면 내일 하면 되는 거고, 예배 이번 주에 못 갔으면 다음 주에 가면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가볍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그러면은 우리 육체적인 일에는, 세상적인 일에는 굉장히 민감하고 관심을 갖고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우리 영혼에 대해서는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닌데 그만큼 이게 뭐라 관심을 덜 두는 거죠. 뒷순위로 밀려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는 그런 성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돼요? 기도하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주일날 못 나오면은 기도하는 거고, 또 물어보는 거고, 관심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은 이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다. 영혼을 섬기고 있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그 수고를 알아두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 안에서 성도들을 다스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스린다는 것은 이 주 안에서 성도들을 돌보고 이끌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주 안에서 돌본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양들이기 때문에 주님의 양을 지금 돌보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청지기로서 주의 양들을, 성도들을 지금 돌보고 있는데, 다스린다는 것이 나쁜 의미가 아니고 성도들을 돌보고 이끌어준다. 마치 목자가 양을 풀밭으로 이끌어가고, 또 야, 저것들 풀 많이 먹었으면 또 물 먹어야 되겠네. 그리고 뭐 개울가로 이끌어가는 것처럼 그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채워주려고 하나님 앞으로 천국으로 이끌어간다라는 것이, 그 일을 이 교회 지도자들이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차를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잘못된 길로 가면은 뭐 경로를 다시 검색합니다. 그리고 또 갈 길로 찾아주는 것처럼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살아가다가 길을 잊어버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잘못된 길로 객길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한눈 팔 수 있기 때문에 교회 지도자들이 그들을 바른 길로, 그 길은 아니고 여길로 가야 돼, 그러면서 바른 길로 안내하고 이끌어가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가는 길은 가이드가 있으면은 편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많이 헤매겠죠. 그죠? 불안하겠죠. 처음 가는 길이라면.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가이드로 하나님께서 붙여주시고 양들에게 목자가 필요한 것처럼 성도들에게 목자로 붙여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지도자들은 성도들을 영적으로 하나님 앞으로 천국까지 이끌어가는 일을 하는 것이. 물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겠지만 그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느끼지 못하고 듣지 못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소통이 될 수 있는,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교회 지도자들을 세워서 우리로 하여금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이 아, 이런 일을 하는구나. 그래서 이단들에게 빠지지 않도록 이단들은 이런 겁니다. 뭐가 이단입니다. 그런데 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르쳐주고 예방하고 있는 것이. 부모들이 아, 이건 뜨거운 거야. 손대면 안 돼. 이거 칼 위험한 거야. 조심해야 돼. 그렇게 자녀들을 교육한 것처럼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에게 이런 것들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단입니다. 이런 것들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영혼이 안전하게 천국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교회 지도자들은 영적으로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권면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성도들을 권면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권면할 때 뭐라고 합니까? 담배나 한 대 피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지만 교회 지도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기도합시다. 그렇죠? 영적으로 우리를 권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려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주일은 지켜야 됩니다. 주일 지키는 직장을 잡으세요. 뭐 예수 믿는 사람과 결혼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권면할 수 있지요. 근데 그거 왜 그러느냐? 성도들의 믿음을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권면을 하는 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교회 지도자들은 내 영혼을 위해서 이렇게 힘쓰고 애쓰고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두라 하는 거죠. 왜 그럽니까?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의 영혼을 생각하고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의 믿음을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가르치고 주 안에서 권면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성도라면 교회 지도자들의 가르침이나 권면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교회 지도자들은 지금 영혼을 위해서 권면하는 거잖아요. 영혼을 위해서 이끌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싫어할까요? 육체적으로는 싫은 거죠. 육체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육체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영적인 것을 위해서 얘기를 하니까 육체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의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 특별히 믿음이 약해지거나 시험든 성도에게는 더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고 더 순종하고 따르지 못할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 영적인 얘기가 와닿지가 않고 필요하지 않고 자꾸만 거부 반응이 속에서 일어나니까 내버려둬요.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거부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진짜 성도들의 영혼을 위한 그런 권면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다. 옛날 어른들이 그랬잖아요. 좋은 약은 입에 쓰다 그랬잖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많은 젊은이들도 당뇨병으로 막 앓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다 입에 단 것을 먹어서 그런 거잖아요. 설탕을 먹어서 그런 거잖아요. 설탕이 우리 입에는 얼마나 맛있습니까? 근데 몸에는 막 해로운 거잖아요. 인스턴트 식품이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런데 그 인스턴트 식품이 어떻게 돼요? 몸에 막 안 좋다는 것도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도 맛있으니까 못 끊고 먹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입에 탁탁 달라붙은 소리나 권면은 내 육체에게는 좋은 것 같은데 사실 알고 보면은 해가 되는, 내 영혼에 해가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 지도자들이 하는 말씀, 하나님 말씀을 하는 권면은 육체적으로 보면 되게 거부감이 느껴지지만 영적으로 보면은 나를 살리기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알고 받아들일 수 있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저런 거야 라고 그 권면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오늘날 성도들은 어떻게 돼요? 그냥 텔레비전 보다가도 재미없으면 채널 쿡쿡 눌러갖고 바꿔버린 것처럼 목회자나 뭐 교회 설교를 통해서 내가 듣고 싶은 소리만 들으려고 하고 듣고 싶지 않은 소리가 나오면 그냥 채널 돌려버릴 것처럼 관심 꺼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골고루 먹을 수가 없게 되는 거지. 골고루 음식도 먹어야 되는데 내가 듣고 싶은 것만 계속 들으면은 어떻게 돼요? 자기 생각에는 자기 신앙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주 한쪽으로 치우친 편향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교회 지도자들의 권면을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알고 그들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을 존중할 때 그 사람의 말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들을 좋아하고 교회 지도자들을 존중할 때, 존경할 때 그 사람의 말을 우리가 믿고 따를 수 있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교회 지도자들을 존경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으면은, 싫어하면은, 미워하면은 그 사람이 한 어떠한 말도 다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다 거부반응을 일으켜서 받아들이지 않게 되니까 내 영혼이 죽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교회 지도자들이 성도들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 지도자들을 귀히 알고 귀히 여겨라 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을 우리가 받아들이라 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성도들이 서로 화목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13절에 보면은 성도끼리 서로 화목하라고 했어요. 성도끼리 서로 화목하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교회 지도자들의 사랑과 수고에 보답하는 겁니다. 성도들끼리 서로 화목하고 사랑하는 것이 교회가 하나 되는 길이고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외부의 싸움을 싸울 수 있고 외부의 적을 물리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교회가 하나 될 때 가능한 거다. 교회 지도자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려 그러면은 성도들이 서로 화목해야만 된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 그러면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는 고난을 받고 있는데 두 가지 의미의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교회 밖에서 교회를 막 핍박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핍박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고발하고 막 예수 믿지 못하게 교회를 파괴해버리려고 하는 그런 핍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교회 안에가 지금 혼란이 초래됐어요. 앞에서 설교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오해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곧 재림하신다. 공부는 해서 뭐하냐? 일은 해서 뭐하냐? 가정은 지켜서 뭐하냐? 이런 식 생각을 하게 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도 안 하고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성도들한테 예수님이 곧 재림하시잖아. 일해서 뭐 할 거야? 돈 모아서 뭐 할 거야? 때려치고 예수님을 기다리자. 뭐 이런 식으로 막 사람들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잠잠하고 조용하고 너희가 해야 될 일이나 하라라고 명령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교회 안에가 지금 혼란해. 어떤 사람들은 곧 재림이 온다고 하면서 막 세상 것들을 막 다 이제 막 뭐랄까 해야 될 일과 막 다 내려놓고 있다고 말이에요. 가정도 막 학교도 일터도 막 그만두고 있다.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두 신앙이 충돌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학업도 학교도 일터도 가정도 팽개치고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막 굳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볼 때 회사 출근한 사람들은 아이고 저 세상적인 사람들 돈을 버리지 못해서 예수님이 곧 오신다 해도 정말 돈만 벌어 돈의 노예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 아니에요. 또 열심히 직장에 출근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아 저것들이 신비주의에 빠져가지고 일도 안 하고 가정도 때려치고 학교도 때려치고 예수님 재림만 기다리고 있으니 저 사람들의 신앙이 잘못됐지 막 이럴 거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밖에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막 유대교와 로마 정부의 핍박이 있고 그것만 해도 힘들어 죽겠는데 교회 성도들끼리 재림에 대한 생각이 달라가지고 서로 막 적대시해.
그러면 그 교회가 살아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엄청 걱정스러운 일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 지도자를 중심으로 하나가 되라라는 것이고 성도들끼리 화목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그래야지 외부의 적과 싸워서 이길 수도 있고 교회 성도들끼리 원수가 되지 않을 수 있고, 그래서 온전한 믿음으로 교회가 튼튼하게 세워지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권면을 하고 있는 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면은 서로 관용하고 품고 넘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자꾸만 확대해서 가지고 막 싸우고 편가르고 그러면 그 교회는 옳지 못하다라는 것이. 그러니까는 교회 드럼을 어디에다가 놔둘 것인가, 그거 갖고 싸우는 교회가 있고, 옛날에는 또 이런 강대상 아니고 나무로 돼 있는 강대상을 썼잖아요. 이런 걸로 바꾸려고 할 때 세속적이더라고 얼마나 또 막 이거 갖고 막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었는지도 모르고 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건 본질적인 건 아니잖아요. 복음의 본질적인 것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막 그것을 지키는 것이 보수인 줄로 알고 싸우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교회가 하나가 될 수가 없고 힘들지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라는 이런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고 이단으로 가는 문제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서로 관용을 베풀 수가 있어야만 된다. 굳이 찬송가만 불러야지 왜 CCM을 예배 때 부르냐. 그런 어르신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CCM을 부르면 저것들이 막 이런 식으로 막 하는 거예요. 무슨 CCM이야? 막 찬송가를 불러야지. 원래 찬송가도 복음성가였었거든요. 부흥회 때 부르. 근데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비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그걸 구분을 하지 못하고 막 싸워대려고 하면은 교회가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서로 화목해야 된다. 나와 조금 다를지라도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 이상, 이단으로 가는 문제가 아닌 이상 뭐 그럴 수도 있지. 저 사람들은 또 저런 게 좋은가 봐. 그렇게 좀 우리가 이해를 하고 화목할 수 있어야만 된다는 겁니다. 교회가 힘든 일을 당하면 뿔뿔이 흩어집니다. 그러면 사탄의 밥이 될 뿐입니다. 교회가 힘든 일을 당할수록 교회 지도자를 중심으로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성도끼리 서로 화목해야 합니다. 니 탓 내 탓 하지 말고 성도끼리 서로 화목해야만 된다. 우리가 밖의 적들과 싸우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 안에서 하나가 돼야 돼. 그래야지 밖과 싸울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안에서 내전이 일어나면은 바깥에서 쳐들어온 적과 싸워서 이길 힘이 없다는 거죠. 교회가 영적으로 그렇게 싸우면서 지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하기 위해서라도 교회에서 성도들끼리 화목해야 되고, 성도들끼리 화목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교회 지도자를 중심으로 하나로 뭉쳐야 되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를 존경해야 돼요. 그러면 교회 지도자가 누구냐 그러면 주 안에서 너희를 권면한다 그러잖아요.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바른 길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교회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하나가 돼야 된다. 이단으로 가지 않는 한은 교회 지도자의 말을 듣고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런데 나는 저 사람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하고 자기들끼리 또 이렇게 편을 가르고 그러면은 그 교회가 안으로도 내전을 치러야 되고 밖으로도 또 전쟁을 치러야 되니까 싸우면서 이길 수가 없고 패하게 된다. 그러면 누가 이기고 누가 지냐 그러면 다 함께 패하는 거예요. 이 편에 섰든지 저 편에 섰든지 다 같이 패하고 있는 것이 영적인 전쟁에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주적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나라 국방부도 주적이 누구인지 표현을 못할 때도 있잖아요. 어느 정권이 들어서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주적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그래요. 군인들은 왜 기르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주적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의 적군이 사탄이라는 것을, 마귀라는 걸 알아야 돼요. 사탄과 마귀와 싸워야 되지. 근데 사탄과 마귀와 싸울 힘을 가지고 성도들끼리 싸워버리면은 이거 사탄은 가만히 앉아서 손도 안 대고 코 푸는 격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 중심으로 하나로 뭉쳐야 되고, 교회 지도자들을 사랑하고 존중히 여겨야 되고, 그럴 때 그 지도자의 말에 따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성도들끼리 서로 화목해야만 된다는 거죠. 이단들과 화목하라는 게 아니에요. 비본질적인 문제를 갖고 싸우지 말라는 거죠. 뭐 찬송가가 중요한데, 뭐 CCM은 뭐 중요한데, 막 이런 거 갖고 세대 간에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뭐 예배가 막 11시 예배해야지, 막 곧 죽어도 11시 예배해야 된다고 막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11시 예배가 막 성경에 정해진 시간은 아니에요. 그죠? 오후 예배 드린 데는 막 이단처럼 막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게 아니에요. 그건 비본질적인 거예요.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예배 시간이 그렇게 막 목숨 걸 만큼 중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본질적인 것과 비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싸워야 될 적이 누군지를 알고 싸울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간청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한 명 한 명의 믿음을 위해서 이렇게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을 잘 지키도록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권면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외부의 핍박으로부터도 이기고 든든하게 세워지는 교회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우리 영혼에 관심을 가져야 돼. 내 육체적이고 세상적인 데만 관심을 갖지 말고 내 믿음에 관심을 갖고 내 믿음이 지금 식어지고 있는지 좋아지고 있는지 잠자고 있는지를 빨리빨리 알아서 내 믿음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돼야 되고, 또 목회자가 교회 지도자들이 내 영혼을 위해서 이렇게 힘쓰고 애쓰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이렇게 지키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권면을 사랑의 권면으로 주님의 권면으로 받아들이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도들끼리 서로 화목해야 돼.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성도들한테 감정 상하고 미워하고 원수 맺고 싸우고 막 편가르고 그렇게 살지 말고 성도들과 화목하게 살아서 주님 오실 때 부끄러움 없는 성도로 나타나고 또 이 세상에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들은